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루 만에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됐습니다. 어떻게 좋은 하루들 보내셨습니까? 그러니까 주식을 떠나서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냈냐라는 말입니다. 아참, 인사부터 할게요. 저는 주식 유튜버 세통수라고 합니다. 그라시아스. 지금 제 기분, 그리고 제 지금 상태 나쁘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방금 제가 그 에스파 걸그룹인데 윈터라는 가수가 있어요. 윈터 직캠을 좀 봤는데 그거를 봤더니 좀 무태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 가슴이란 게 막힌 기분이었는데 좀 풀렸습니다. 선녀가 있으면, 천사가 있으면 저런 모습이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다들 아실 겁니다. 저 세통수가 요즘 조심스럽게 연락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요. 그 사람마저 싹 잊게 만드는 영상이었습니다. 차트를 앞에 두고 저 녀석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할까, 쟤는 진짜 뭐 정신 이상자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 아무것도 안 하고 내내 차트만 이렇게 보세요. 사람이 이렇게 됩니다. 오히려 정상적인 게 미친 새끼죠. 거기에다 술까지 먹으니까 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각각 개인은 저를 알지 몰라도 저는 여러분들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모니터 대고 혼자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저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이고 참 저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뭐 주식을 분석하겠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말은 제가 여러 번 들었는데 레전드 분석은 전부 이 술 먹을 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분석이 들어가면 안 먹어요. 절주하거든요. 좋습니다. 준비는 됐어요. 그러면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방송을 할 거냐. 인버스죠. 그리고 인버스 있고, 그리고 미국 주식들, 나스닥, 그리고 주요 종목들 보고, 시간이 되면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도 좀 보고, 그리고 HLB그룹 차트 분석하고 오늘 방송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버스부터 볼게요. 생자입니다. 인버스 이곱이 아니고 차트 이렇게 날아가는데 얘 막을 사람 없어요. 시원하게 얘기할게요. 못 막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급박스럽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떨어진다, 여기서 조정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는 힘들 것이다, 그런 게 전혀 안 보여요. 계속 고예요. 생자 인버스는요, 여기서 이렇게 오를 때 선택의 일봉도 안 떴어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내려올 때 요 자리 있죠. 여기도 너무 완만해요. 물렁뼈라고 뚫기가 너무 쉬워요.
지금 인버스 들고 계신 분들 그냥 아무 얘기도 듣지 말고 홀딩하세요. 그냥 홀딩하세요. 근데 주의할 점이 뭐냐, 지금 당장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다, 인버스 해야 되겠다, 그건 안 돼요. 왜? 손절선이 여기 있거든. 그러니까 대응해야 되는 가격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이거 박아도 되면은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는 거는 저는 얘기를 못하죠. 하여튼 뭐 인버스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인버스를 환승해야 되는 다음 자리는 여기입니다. 6,096원. 이 6,096원이라는 가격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그었던 거예요. 제가 제일 처음에 인버스를 얘기했을 때. 그때까지만 해도 전부 다, 그러니까 욕도 안 했어요. 저 가격 얘기할 때 사람들이 욕도 안 했다고요. 너무 터무니없어서. 근데 지금 보면은 잘하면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인버스 입고 바로 할게요. 선택의 일봉이 떴다라면서 매도 사인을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수익 실현하라고 했죠. 그 뒤에 조정이 이렇게 왔는데 다시 뚫고 갔습니다. 그것도 이틀 연속. 맞죠? 이거는 제가 굳이 방송에 대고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서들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입맛대로 잡으세요. 손절선. 3,340원, 3,385원이에요. 진짜 그냥 난 좀 짧게 방향을 잡고 싶어. 그러면은 3,385원 이탈하면 잘하시고요. 아니면은 그냥 좀 이 정도까지 볼게. 그런 분들은 3,340원 여기까지 보세요. 예. 지금 이틀 연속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들 보시고요. 최종 손절은 3,340원 깨지면 이거 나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관망입니다. 3,340원 밀려가지고 저 원망할 거면은 그냥 아예 하지를 마세요. 여기까지가 인버스 입구비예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제 프리스타일대로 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저도 지금 결정이 안 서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제 생각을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다들 알다시피 저 세통수는 여기입니다. 삼성전자 최고점. 여기서 삼성전자를 팔라라고 하고 인버스를 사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한 번이 아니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때 제가 55,000원을 얘기했거든요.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1년 6개월 만에 이렇게 55,000원. 그러니까 어제죠. 최저가로 55,700원까지 찍었어요. 거의 다 왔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를 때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거의 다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정을 지어야 되거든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잘 들어주십시오. 보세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40,019원, 47,450원, 49,950원, 그리고 55,000원. 이런 자리는요, 여러분들 어떤 자리냐면 재야의 고수들. 근데 주식을 접었어. 왜? 깡통을 차서. 주식의 끝은 어차피 파멸이다. 그걸 느낀 분들도 많거든요. 그분들마저도 계좌를 개설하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가. 그리고 이런 자리는요, 땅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팔아서라도 사는 자리예요. 어느 정도 강한 자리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생일대의 기회가 되는 자리인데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머뭇거리냐. 그러니까 코스피가 3300에서 지금 엄청나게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졌잖아요. 지금 1000포인트 가까이가 떨어졌잖아요. 그거를 잡아줄 수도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이 자리가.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망설이냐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데 미장 때문이에요. 저는 점쟁이가 아니에요. 그리고 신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이 틀릴 수도 있는데요. 제가 느낄 때는 이번에 미장은 무너집니다. 10년 동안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10년 동안 안 떨어졌어요. 미국 시장 계속 이거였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차트가 느낌이 쎄해요. 저는 이거를 좀, 그러니까 오늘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 며칠째 빠졌잖아요. 미장이 계속 빠졌잖아요. 오늘 얘기한 게 아니고요. 좀 됐어요. 뭐 나스닥 도망차 막 이런 것도 영상도 올렸었고 빨리 느꼈어요. 제가 볼 때 미국 시장 무너집니다. 그래서 제가 머뭇거리는 거예요. 미국 시장 처박죠. 우리나라 절대 절대 살 수가 없어요. 차트가 하나같이 별로예요. 애플 68달러까지 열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요. 지금 현재 여기라고요. 얘가 이렇게도 빠질 수 있는 자리. 그러니까 밑이 없어요. 저도 확실하게 애플 68까지 빠집니다, 이 말이 아니고요. 이거 잡아줄 수 있는 자리가 없다고요. 여기 힘이 없어요. 일봉이 진짜 몰라요. 아마존 맞아요. 구간 구간 반등 치는 자리 있습니다. 여기서도 치고 여기서 치고 반등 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요. 벽이 생겼다고요. 이런 게 없었어요. 이렇다는 얘기는 아마존이 진짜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반등을 치잖아요. 여기서 부러집니다. 이런 적이 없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밑으로 162달러까지 열려 있어요. 여기까지. 현재 여기입니다. 얘가 만약에 그래요, 맞아요. 오르잖아요. 여기서 맞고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위로 가도 답이 없고 밑에는 열려 있고 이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리고 AMD 막혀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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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도 힘들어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건데 제가 미국 주식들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나마 잡아주고 있는 건 테슬라다. 근데 얘도 지금 간당간당하고 더 끔찍한 게 뭐냐면 얘도 지금 오르잖아요. 여기 950 1024달러 가잖아요. 여기서 또 부러질 거예요. 힘을 못 써요. 그리고 엔비디아 구간 구간에 힘은 있어요. 반등 쳐줄 수 있죠. 근데 얘도 위에가 지금 벽이 생겼고 위로 가도 어차피 두들겨 맞고 내려올 거고 뭐 하여튼 별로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미국 시장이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차트가 뭐가 생겨, 막고 있는 게 생겨. 항상 그 자리를 밟고 올라갔던 게 미국 시장인데 그 밟고 올라갈 자리에서 지금 쳐맞고 내려오고 있다고 이런 적이 없었는데 그것도 한 종목이 아니고 대형주들 여러 종목이 다 이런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다는 얘기는 미국 시장의 붕괴는 초읽기다. 여지껏 본 적 없는 폭락이 일어날 수 있는 차트다라는 겁니다. 제 말은. 자, 그럼 다시 삼성전자 차트로 와서 얘기를 마무리를 지을게요. 삼성전자 자리 정말 좋아요. 그리고 SK하이닉스도 그 자리거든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제가 왜 이렇게 망설이는지 아시겠죠?
첫 번째, 미국 시장은 자빠질 것이다. 이거는 시간 문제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일부터 해가지고 미국장 돌 거 아니에요. 또 오를 수 있어요. 3%, 나스닥 4%, 2% 막 오를 수 있어요. 올라봐야 시간 지나면 어차피 꼬라박아요. 이거는 시간 문제예요. 제가 볼 때 균열은 일어났어요. 그 굳건한 미국 주식은 균열이 일어났다. 빵꾸 친다 해서 해결될 게 아니고요. 공구리를 친다 해서 해결될 게 아니에요. 균열이 난 곳을 이렇게 메꿀 수가 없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균열이 일어났다. 결국에는 시간 지나면 무너진다 이거예요. 그럼 나도 하겠다. 시간 지나면 나도 무너진다라고 하겠다. 근데 미국 시장은요, 여러분들 신이었어요. 나스닥은 신이었다고요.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다고요. 10년 동안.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10년 동안 떨어진 적이 없는 게 나스닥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무너지려고 한다고요. 와, 저 계속 오르네. 저 언제 떨어지지? 제가 이 생각을요, 스물 몇 살 때 했어요. 한신포차 갖고 감주 다니고, 물론 그때는 없었어요. 제 20대 초반 때는 없었는데 그때 그런 생각을 했다고요. 나스닥 저건 계속 오르네. 저거 떨어지면 진짜 다 죽겠네. 그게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요. 제가 30 중반이 돼가지고. 그게 1이고요. 2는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인버스도 차트가 지금 전혀 죽은 게 아니고요. 그리고 인버스 입구부터 지금 자리도 나왔거든요. 근데 인버스 차트가 죽다 못해 지금 인버스 입구분 선택의 음봉 나오면서 밀리기까지 했는데 그게 또 어쩔 TV 하면서 이렇게 살아났다고요. 지금 그러니까 미국 시장 붕괴 그리고 인버스 살아남, 그냥 현역이야 현역. 인버스는 아무도 못 막아. 하여튼 그런 차트고, 세 번째가 뭐냐면 SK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얘들이 진짜 좋은 자리고 굳건한 건 맞아요. 근데 나머지 코스피 애들 이렇게 차트 보면 전부 다 대세 하락입니다. 여러분들. 삼성 이 자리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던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이런 애들이 지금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은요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몇십 년 뒤에 교과서에도 나올 수 있는 자리라니까요. 안 좋은 걸로 30년 뒤, 40년 뒤, 50년 뒤에 미래 그 애들이, 여러분들의 자손들이, 자손의 자손들이 오늘을 가리키면서 이런 폭락이 있었다 이렇게 하는 자리가 될 수도 있는 자리라니까요. 그런 확률이란 게 잡히는 자리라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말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신이 아니니까, 저는 점쟁이가 아니니까. 근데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다고요. 정부 있죠, 저거. 제가 막 벽이 생겼다, 대한민국 주식들 하나같이 벽이 생겼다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저 정고는요 향후 몇 년은 못 뚫어요. 보세요. 몇 년 안에 뚫는가. 그리고 V자 반등은 절대로 없습니다.
설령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더라도 V는 없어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저점을 잡는다. 그러니까 상승한다. 좋아질 것이다. 그 단어 중에 한 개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쓴 사람들은 이번 시즌에서 아웃이에요. 그 사람들은 사라집니다. 몸집이 얼마나 크든지 상관없이. 지금은 절대로 좋아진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시장이에요. 견디면 돼. 버티면 돼. 이길 수 있어. 여러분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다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걱정되는 건 지금은 찔끔찔끔 내리잖아요. 근데 굴다란 장대 양봉, 거래 실린 거, 그거 한 3방 정도 서킷 걸리면서 거기에다가 기간 조정까지 들어가면은 버틸 수 있는 개미는 없습니다. 얘들이 원하는 건 지금 그거예요. 그게 안 나오길 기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좋은 게 단 하나도 없어요. 근데 희망은 있어요. 그게 뭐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얘들 이 자리마저도 뚫히면은 그냥 끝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요. 지금 제가 허풍 터는 것 같죠? 어그로 끄는 것 같죠? 내가 끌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제가 책을 냈습니까? 아니면 어디 뭐 경제방송 나가가지고 뭐 메뚜기 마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까? 아니면 회원을 했습니까? 제가 멤버십을 했습니까? 그냥 내 할 말 하는 거예요. 제가 진짜 앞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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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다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이거는 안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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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이니까. 근데 말만 해볼게요. 이거는 공식적인 게 아니고 그냥 들을 사람은 들으세요. 코스피는요, 제가 볼 때 진짜로 재수가 좋으면은 반등 칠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 2300인데 2400이 될 수 있고 500이 될 수 있고 많게는 600까지도 될 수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꼬라 박으면서 2000도 깨질 수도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까딱 잘못하면 코스피 1000 몇 이런 것도 보일 수 있어요. 거기서 바로 오른다? 그것도 아니에요. 기간 조정으로 갈 거거든요. 옆으로 길 거예요. 거기서 잡는 사람들은 대박이겠죠. 이거는 진짜 저 멀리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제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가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아니 할 수 있잖아요. 하여튼 뭐 인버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진짜 생각 잘 해야 돼요. 지금 떠난 사람은 많이 없어요. 대부분 물려 있어요. 아 더러워. 아 싫어. 아 무서워. 나 이제 국장 안 할래. 던진 사람은 많이 없고 물린 사람은 수두룩 빽빽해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신용은 털렸어요. 좀 털렸어요. 근데 신용 안 쓴 사람들이 지금 물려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든지 털어낼 겁니다. 미국이 넘어지면은 더 털기 쉬울 거예요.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했는데요. 차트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차트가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다고요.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교수님 한 분이 있더라고요. 경제학과. 그분 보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경제학과 교수들이 제일 주식을 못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하여튼 그분은 예전부터 하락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안 좋게 얘기했다고요. 한국 주식. 근데 요즘 들어서 뭐 저평가니 2300 뭐 그렇게 얘기하는, 난 그분보다 더 안 좋게 봐요. 시장을. 그분은 선녀예요, 선녀. 저는 그분보다 더 안 좋게 봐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확정이 아니고 이렇게 있다가 좋은 시그널이 뜨잖아요. 하나가 해결되고 하나가 해결되고 이게 좋아지고 좋아지고 하면 나도 이제부터 좋게 얘기를 할게요. 괜찮게 얘기를 할게요. 근데 지금은 아니단 말이에요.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HLB그룹 차트 분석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하기 앞서서 제가 이 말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요즘 뭐 인버스 얘기하고 뭐 나스닥 미국장 얘기하고 그리고 뭐 삼성전자 뭐 대형주들 뭐 이렇게 될 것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을 너무 잡아먹어서 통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을 못하고 있는데요. 그 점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고 제가 내일 방송부터는 그 인버스 얘기 이런 거는 좀 줄이고요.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 위주로 해가지고 좀 방송을 좀 찍어 볼게요. 그러니까 힘든 종목 이런 거 있으면은 제가 그 지금 하락장 이런 것도 감안해 가지고 막 가격도 얘기해 드리고 이렇게 대응법도 얘기해 드릴 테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 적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도울 수 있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목 이렇게 빼고 얘기한 거 그만큼 중요하니까 제가 이렇게 자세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진짜로 볼게요. HLB그룹 차트 분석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S넥스젠부터 시작을 할게요. 어제 이 녀석이 저가로 5.8%까지 밀었는데요. 종가를 또 0%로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5.8%를 말아 올린 거죠. 결국에는 어제랑 똑같습니다. 맞죠? 0%니까. 이렇게 밀고 갑시다. 그냥 똑같으니까. 바뀐 건 없으니까. 지켜봅시다. 제가 이런 댓글을 봤어요. 맨날 똑같은 얘기 할 거면 지겹다. 방송하지 마라 라는 분도 있던데 호흡이 달라요. 똑같은 얘기는 하지만 들숨 날숨이 다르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테라퓨틱스입니다. 다들 아시죠? 집 밖으로 나가면 들어온다. 그리고 집 안에서는 단락으로 대응하는 게 맞다. 여기 보시면은 딱 14,500원 껐는데 여기서 걸리죠. 단락으로 대응하는 게 맞아요. 아니 맞잖아요. 종가 14,500원 맞네요. 여기네요. 지금 보면은 한, 둘, 셋, 넷, 4거래일 동안 지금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려 하죠. 그럼 여기서 하는 게 맞겠죠. 욕심나세요? 그러니까 대응하고 손절선 다시 보고 대응하고 손절선 다시 보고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집안에서는 선물 보따리가 터져가지고 이렇게 날아간다? 그럼 욕을 먹겠죠. 그래도 저는 이 분석한 거 후회를 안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밖으로 나갔을 때, 집 밖으로 나갔을 때 다시 들어온다로 여기서 쳤거든요. 멘트를. 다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 안에서 이렇게 단락으로 대응한다, 이거에 대한 분석의 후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에서만큼은 그 어느 거에도 휘둘리지 말고 짧게 짧게 단락으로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확실한 거는 누른단 말이에요. 지금 뭔가 뻗어나가려고 하면 누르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보면은 얘도 지금 좀 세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달라고 하는 게 맞다. 누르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이치엘비 제약입니다. 1.4%가 올랐어요. 그래봐야 똑같죠. 밑에 세고 보수공사 들어갔고 세력의 일봉 있고 요렇게 보자 이 말이에요. 제 말은 밑에 여기 그리고 여기 잡고 그냥 맘 편하게 보자 이거예요. 맘 편하게 보다가 뚜껑을 뚫는 순간 3으로 갈 것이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제약은 뭐 이거 외에는 뭐 볼 거 없네요. 1. 몇 프로 뭐 아무 상관없죠. 그러니까 밑자리와 세력의 일봉 요것만 딱 보면 돼요. 막아주는 자리 보고 뚫어야 되는 자리 이렇게 보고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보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 내일 뭐 2%가 빠지든 2%가 오르든 똑같은 거예요 사실. 예, 제약은 딱 그겁니다. 지금 자리가 뭔가 겁나요, 위험해요, 어렵습니다. 여기는 뭐 어떻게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전혀 안 보여요. 제가 이때 당시에 분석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때 몇몇 분석가들이, 그러니까 hlb 분석가들이 괜찮은 모습이라고 했거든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만하죠. 왜냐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근데 저는 요런 데서도 좋다라고 얘기를 안 했거든요. 예. 결국에 이렇게 갖고 여기서 오르잖아요. 여기서는 그냥 저항 쳐맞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쳐야 되는 자리에서 턴을 치는 거고요. 그게 다른 거죠. 물론 가격은 지금 여기가 더 낫지만 이런 상황보다 낫죠. 못 들고 있는 상황보다. 그겁니다. hlb 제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노터스입니다. 현재 가격 7,210원이고 어제 2.4%가 빠졌습니다. 하고 싶습니까? 지금은 그런 생각 전혀 없겠죠. 근데 장중에 갑자기 슈팅이 나오고 뜬다. 10몇 프로가 갑자기 오르고 20몇 프로가 오른다. 하고 싶겠죠. 그건 제가 말릴 수 없어요. 근데 비춥니다. 왜냐? 손절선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는 4,300원, 5,500원, 6,500원이에요. 이 가격 오기 전까지는 그냥 관상용으로만 봐야 돼요. HLB 그룹의 세력이 이 정도구나. 이렇게까지도 날뛰고 작전을 펼쳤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제재조차 안 받고 있구나. 이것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일처리가 깔끔하네. 요것만 보면 돼요. 여기에 당한 개미들 굉장히 많습니다. 수천만 원, 수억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얘들 작전 펼쳐가지고. 근데 뭐 아무런 제재 안 받고 있죠. 그러니까 이 녀석을 접근, 그러니까 어느 종목이든지 간에 접근을 하려면은 손절이란 게 있어야 돼요. 손절선이. 대응할 수 있는 가격이 있어야 된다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7,200원이잖아요. 근데 우리들이 대응할 수 있는 가격은 4,300원, 5,500원, 6,500원이니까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글로벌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 어제 1.8%가 떨어졌어요. 근데 뭐 차트상 문제가 될 건 전혀 없습니다. 왜냐? 고넥사의 중요한 자리와 세력의 일봉, 그 어느 것도 이탈한 건 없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들. 이 파티의 시작 자리죠. 여기인데 이 자리가 먹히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저번에 한번 쫙 밀었는데도 끝내 못 밀고 반등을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급할 필요가 없고요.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터졌습니다. 여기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가 나가리가 났네요. 이 파티는 끝났습니다. 지금 전혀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이제는 봐야죠. 이 자리를 안 밀고 이런 데서 턴을 쳤고 여기서 놀고 있으니까 지켜보면 되죠. 하나하나 이제 뚫어 나가면 되죠. 아, 이거 뭐 좀 이상해요. 느낌 안 좋아요. 세요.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생명과학입니다. hlb 생명과학은요, 여러분들 세력주입니다. 아시죠? 세력이 관리를 하고 있다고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얘들의 평단이 있어요. 얘들의 평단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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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근방이에요. 지수가 나가리가 나. 세상이 멸망할 것 같아. 그래도 막았던 자리고요. 맞죠? 인류 회사 상폐다 이렇게 했을 때도 막았던 자리예요. 근데 밑에 자리가 굉장히 굳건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급등, 여기서는 급등까지 보여줬던 자리예요. 밑에 자리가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hlb 생명과학은 지금 위에 자리 먹힌 건 맞아요. 여기 먹혔고 여기 먹혔고 여기 먹혔고 여기 먹혔고 맞는데 밑에도 만만치가 않다. 지금 보면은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끊는 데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일봉들이. 확대를 좀 해보면은 1, 2, 3, 4, 5, 6, 7, 7거래일 동안 요 위에서 놀고 있어요. 선 위에서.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모양새라는 거죠. 지금 재료가 떴습니까? 얘도 주재료가 떴어요. 그것도 아닌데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자연빵이라고요. 그냥 자연대로 놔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일본도 잘 놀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재료도 안 났는데 이렇게 뚫어주면 thank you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거슬리는 거 밀어주면 thank you죠. Thank you인 상태에서 재료가 터진다 그러면 날아가는 거예요. 여기에 돈이 몰리는 거라고요. 생명과학에. hlb 생명과학도 똑같아요. 장사 쳤잖아요. 백신 장사. 그 백신 어디 갔어요? 공중 분해됐어요. 여러분들 구글에 나노코박스 쳐보세요. 안 나와요. 정말 많은 hlb 분석가들, 유튜버들 나노코박스 가지고 얘기 얼마나 했습니까? 없어졌어요. 그게. 왜 했는데? 없다고요. 이거. 악재 해소고 악재 발생이고 호재 발생이고 이런 게 아니고 재료가 아예 없어졌다니까, 뭉탱이로. 만약에 그 악재가 반영이 됐으면 얘는 요렇게 떨어졌어야 됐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되기는커녕 여기서 쳤잖아요. 여기서부터 힌트 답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미 지었다고요. 대응해야 되는 자리가 있었어요. 안 하셨잖아요. 그리고 찐카 뻥카 자리도 봤잖아요. 안 하셨잖아요. 그럼 이제 존버 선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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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이제 보는 거예요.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재료를 말이죠. 재료 기대감만으로도 오를 것이고 그 재료가 맞으면은 날아가는 거는 사실입니다. 재료의 결과가 나옵니다라고도 하지도 않은 기대감만으로도 이렇게 놀았던 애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세력도 여기 평단 요 다 깔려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는 그게 더 이상한 얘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HLB입니다. 코스닥 지수는 계속 떨어지는데 HLB가 요 근래 좀 힘을 좀 써주고 있어요. 제가 플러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거기에 휘둘리지 말자, 의미 없다 이렇게 하는데도 제 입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기분 좋은 건 뭐 사실이니까 숨길 수가 없네요.
일단 차트 보면서 얘기를 좀 할게요. 지금 자리는 차트로서도 얘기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충분히. 왜? 세력의 일봉이고, 그리고 우리들 다 아는 가격 32,568원, 33,310원 여기를 안 깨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좋은 모습이 맞죠. 이게 차트예요. 지금 지켜야 될 자리 위에서 놀고 있고 거기를 안 깼으니까 좋은 건 맞죠. 다만 치고 가려고 하면은 뻥카, 그리고 대응해야 되는 자리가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위에가 더 먹먹하다고요. 이게 차트예요. 그럼 차트를 얘기했으니까 제 생각도 좀 얘기를 좀 할게요. 지금 계신 분들은 대응 안 하시고 뻥카 지금까지 깨졌는데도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존버를 선택한 분들 맞죠? 끝까지 보겠다는 분들 맞잖아요. 그럼 끝까지 봐야죠. 차트 살아있지. 재료 살아있지. 다른 데 나가잖아요. 아, 이거 답 없다. 뭔가 불안하다. 뭔가 잘못되는 게 아닌가. 다른 데 나가자마자 nightmare예요. 헬이라고요. 제약 바이오 세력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 뒤에는 세력이 떡하니 있다고요. 어느 정도 못 미는 가격이 있단 얘기예요. 세력들의 평단이 있고 세력들의 물량이 있어요. 그거 가지고 얘들은 장사를 해야 돼요. 이번에 HLB는 재료를 내뱉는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어요. 그것도 기간까지, 그것도 몇 개 한다고까지. 제가 이런 얘기는 한 적이 있는데 입장 바꿔서 여러분들이 회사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신 없으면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기가 됐든 저가 됐든 무조건 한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유튜브 안 봤습니까? 이산지 뭔지 해가지고 전화 통화하는 거 벌벌 떨면서 뭐가 됐든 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차트도 안 죽었잖아요. 그럼 지켜봐야죠. 보자고요. 테라퓨틱스, 제약, 노터스, 생명과학, 글로벌, HLB까지 시작했던 그 자리는 지금 깨지를 않았어요. 지금 거기서 움직이기까지 해요. 지금 긍정적으로 보자고요. 거기에다가 백신 장사, 아니 수천억을 해먹었을 거 아닙니까? 그룹주 전체로 치면은 수천억을 해먹었던 장사도 조용하게 지금 거기에다 노터스 보십시오. 수백억, 수천억. 그러니까 백신 장사 가지고 와글와글, 노터스 무증 장사 가지고 와글와글, 그거 조용히 지웠잖아요. 누가 지금 뒤봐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게 노터스도 그렇고 이번에 나노코박스도 그렇고 백신도 그렇고 시끄러워지려면 얼마든지 시끄러워질 내용이었어요. 근데 누가 지웠다고요. 뒤까지 봐주고 있어. 하나 거슬리는 건 위에가 먹막하다 뿐이지 다른 건 전부 다 괜찮아요. 아, 거기에다가 시장도 안 좋고 손님이 없어. 장사를 하고 싶은데. 그 외에는 HLB는 꿀릴 게 없어요. 거기에다가 정말 많은 개미들이 팔았다. 대응하고 팔았다. 나갔다. 못 버티고 나갔다 이겁니다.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은 전혀 의기소침할 필요 없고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세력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이제 뒤가 없다고요. 노빠꾸예요. 이제 앞만 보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승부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겁니다. 뭐 하여튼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제 개인적으로 느낄 때는 지금 HLB가 정말 힘들 때 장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자신이 뿜을 수 있는 마지막 재료 가지고 정말 힘든 상황인데 장사가 성공리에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좀 잔인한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 얘들이 장사를 성공한다라는 얘기는요, 우리들 말고 다른 피해자가 생긴다라는 얘기거든요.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피해를 본다라는 얘기인데 일단은 주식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맞죠? 좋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